알지? 또 해봐.
하나,
응,
이거, 노란색,
응, 응,
여기,
응,
아빠,
응,
진짜,
응,
놓고,
응. 놓고,
이는 뭐지?
응.
오렌지야.
오렌지.
오렌지, 오렌지,
응, 응,
오렌지.
응.
자,
따.
닫다.
우와!
이거 뭐지? 그린다, 그린.
그린이다. <laughs> 그린.
이거다.
응.
어? 파란데?
어? 어? 없네? 어디 있지?
어, 어, 아니.
어? 어. Oh my God. 없지?
어디?
이따가 정리하다 보면 나오겠지? Clean up 하다 보면?
이거가? 뭐 파란 언제인데? 파란?
응. 없네?
이거지, 이거 맞아.
응. 이따가 정리하다 보면 나오겠지.
이거다, 이거.
그건 뭐야?
이거 이제. 어어.
어, 어.
됐고. 하나 소리 없네?
하나 두 개 없네? 이따 정리하다 보면 나오겠지?
어어.
건이가 놀다 어디에다가 없어졌나 보지?
어디 있냐? 어디?
어, 거기는 없을걸? 거기는 레고만 있는 데니까. 어, 어우. 다른 데 있을 것 같은데? 정리하다 보면 나올 거야. Clean up 하다 보면. 그래서 건이야, 항상 물건 쓰고 정리정돈을 똑바로 해놔야 돼. 제자리에. 아, 아우.
이거다. 뭐야?
아닌데? 옳지. 옳지. 아닌데?
니해.